예, 오늘 소나타, 소나타 오늘 몇 년식이야 이게? 이천 한, 한 십육 년 되겠네. 소나타 이천십육 년식. 여기 카메라 또 이것도 에스엠 세븐 거로 또 주구장창 또 한번 해보고. 이 씨브이브이엘 뭐냐? 그냥 가스 빠진 싸구려 차라고 얘기하는 거예요. 그냥 블루투스 들어가 있는 가스 빠진, 가스 빠진 싸구려 차. 크루즈하고 블루투스 빠, 블루투스가 들어있는, 음, 블루투스까지만 들어있는 그냥 깡통 휘발유 차. 여기 이제 선 여기는 납땜을 해드렸고요. 이게 납땜만 하면 이렇게 빠지더라고요. 개 같은 거. 여기는 또 이렇게 또 선도 이렇게 정리해주고 스폰지로 이렇게 마무리 해드렸고, 몰아서 여기로, 여기서 마무리했죠. 이렇게 몰아서 여기서 마무리하고 이렇게 끝내드렸습니다. 한번 좀 잡아주실래요? 이제 이거를 잡아주시면 돼요. 잡아주세요. 네. 잡아주시고요. 음, 바싹 좀 보여주고 잘하는 거. 뭐. 씨는 위약가 되면 뭐 잠수도 못 참으면서 씨, 어? 오토바이 되는 건 참으라고. 뭔 개소리야. 어? 한 번 더 개소리 하면 또 받아버릴까 보다 씨. 짠. 이렇게 이렇게 한번 해주고 그냥 하는 척 하면 돼. 하는 척 그냥 뭐, 응? 하는 척 하는 거 다들 하는 척 그냥 뭘, 뭘 더불어 하냐 이런 거 하는데. 이거 봐봐, 이거 여기 이게 보이는 부분 이렇게 놓고 막상 보이지 않는 부분은 이렇게 돼 있다니까 차가. 아, 순정차 씨. 아유 진짜 족같아 씨. 자, 이렇게 이렇게 하면 또 되고. 어? 내가 뭐 대충 하는 거냐? 차를 만든 놈이 대충 만든 거지. <laughs> 어? 차를 만든데 대충 만들어 사람들이. 씨. 자기가 만드는 차가 전국 각지를 돌아다니는데 값어치 있게 일을 해야지. 어? 굽신굽신거리고. 이 동네도 마찬가지야 씨. 제발 좀 굽신거리지 말아라 제발 좀. 굽신굽신거리고. 일하는데 무슨 상사한테 굽신굽신거려. 뭐 대단한 사람들이냐. 뭐 누가 보면 씨발 무슨 뭐, 어? 그냥, 그냥 친하게 지내야지 뭐 굽신굽신거려. 자, 그 다음에 이제 여기서 이제 또 딱 박아주고, 박아주고, 그래서 비춰주실래요, 그죠? 끝내주는 스피드 볼트 여기다가 꽂아주고, 여기다가 박아주겠어요. 여기다가 이제 또 그래서 이제 어. S를 제가 박아드리겠습니다. S에다가 쑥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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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두 개를 박아주고요. 다가 다가 이게 맞는 거지? 얘가 올라타는 게, 아, 맞아. 이게 카바가 올라타는 거야, 맞지? 이 차는 좋은 게 카바가 올라타네. 얘가 올라타는 경우도 있어. 어떤 차는. 그랜저인가? 아주 그냥 모양 꼴보기 싫은데 얘는 좀 쉽네, 일하기가. 아주 그랜저 티지 일하기 그지 같아. 에이치지하고 아주 사람 튀죠. 이, 보시면 여기, 이게 보세요. 여기 보면은 이게 비어있어요. 이 카바가 다 덮여있는 게 아니라 비어있거든? 어? 이게 더 편해. 시간이 지나면 이게, 이게, 이게 막혀있는 게 좋을 것 같지? 아주 지랄 맞다니까. 응? 이게 다 뚫려있잖아, 천장이. 그쵸? 네. 네, 해봐요. 심하게 흔들어봐요. 위에, 위에 이렇게, 예, 돼 있잖아요. 이게 맞는 거야. 이렇게 하는 게 맞는 거야. 이게 진짜 잘 만들었네. 덮여 있을 필요 없어. 아주 지랄 맞다니까. 그랜저 뭐 아주 그냥, 아유, 쥐약이 쥐약 이라는 거. 사람 잡아, 사람 잡아. 어, 사람 잡아. 그 다음에 이어서 이제, 그래서 이렇게 해서 하나 더. 이렇게 해서 이거 하나, 하나는 더. 이렇게 해서 하나는 더 해서 이렇게, 이렇게 끝내고, 디엠비는 이렇게 올라가면 끝나고, 이렇게 이거는 이렇게 가는데, 당겨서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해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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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리고 그래서 그래서 여기다가.